Morning morning good morning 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 말씀이 모닝의 말씀이 뭐예요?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절에서 10절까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 주시면 감사해요. 말씀을 사모해요. 깨닫는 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보혈로 날 깨끗하게 해주세요. 지혜, 집중력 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말씀으로 나를 변화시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죄 짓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다. 그러나 죄 짓게 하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어린아이 하나라도 죄 짓게 하면 차라리 목에 연자맷돌을 달고 바다에 빠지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너희는 조심하여라. 어린아이와 같이 연약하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필요한 자들이 우리에게 다가왔을 때에 우리는 그래서 도와줘야 돼요. 그들이 예수님을 잘 만날 수 있도록이요. 그리고 주님 앞으로 잘 인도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안내해주고 옆에서 도와주고 기도해주는 것이 정말로 중요해요. 그 어린아이를 우리가 귀하게 여기지 않고 그 연약하고 그 죄덩어리인 사람을 우리가 도와주어야 할 때 도와주지 못하고 그들이 만약에 구원의 길에서 벗어나게 되어 지옥을 가게 된다면 당나귀나 아주 커다란 짐승들이 가는 맷돌이 있어요. 그 엄청나게 큰 맷돌, 연자 맷돌에 우리의 목을 감고 바다에 던지는 것이 더 낫다라고 얘기하세요. 한 영혼이 하나님의 그 구원의 길에 가지 못하고 사망의 길로 잘못 갔을 때에 그것을 얼마나 우리에게 큰 책임을 물으시는지 몰라요. 죄를 지어서 한 영혼이 지옥에 가는 일, 주님 앞에 정말 마음 아픈 일이기 때문에 그것을 일어나게 하고 그 사람이 그렇게 되도록 내버려 두거나 잘못 그 안내해 줬을 때는 그 책임을 우리에게 물으신다는 아주 무서운 말씀이네요. 너희는 조심하여라. 만약 네 형제가 죄를 짓거든 책망하여라. 그러나 회개하거든 용서하여라. 만일 네 형제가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그때마다 돌아와서 잘못했다고 빌면 용서해 주어라. 사도들이 주님께 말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너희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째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해도 그것이 내 말에 순종할 것이다.
안녕 뽕나무. 바다는 처음이지? 난 문어라고 해. 작은 어린아이 하나라도 죄를 짓게 하면은 그 죄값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묻는다고 하셔요. 연자맷돌을 메고 바다에 던지는 이 끔찍한 형벌은 아주 도덕적으로 잘못한 사람들에게 지워졌던 사형의 제도였거든요. 와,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사도들에게 형제들이 잘못했을 때 용서해주고 그들이 잘못했을 때 책망하라는 아주 막중한 임무를 맡기시지요. 그 이야기를 들은 사도들이 아, 저에게 믿음 좀 주세요. 믿음을 더해 주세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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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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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라고 예수님한테 말하니까 예수님은요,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뽕나무를 바다로 옮길 수 있는 일을 행할 수 있대요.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떤 이야기를 하셨는지 아세요? 말씀으로 다시 가봅시다. 선한 종이 되어라. 너희 가운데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일을 맡은 종이 있는데 그가 밭에서 돌아오면 어서 이리 와서 앉아 먹어라 하고 말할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오히려 종에게 너는 내가 먹을 것을 준비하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 허리를 동이고 시중들다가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시키는 대로 했다고 해서 주인이 종에게 고맙다고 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하고 나서 우리는 가치 없는 종입니다. 우리는 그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말해야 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사도들을 약간 험하게 다루시네요. 하지만 사도가 되는 길은 정말로 영광스럽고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만이 갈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이런 길도 달게 갈 것 같아요. 우리는 사도이기도 하지만 제자이기도 하지만 주님의 종이에요. 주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을 준행하고 주님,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저는 시키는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는 겸손한 모습을 보이는 선한 종의 모습을 갖추라고 예수님께서 꿀팁을 알려주고 계세요. 연약한 자로 죄짓게 하지 말고 잘못을 행하는 형제를 책망하고 막아주고 회개하는 자는 용서해주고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선포하고 선한 종의 모습을 갖춘다면 우리 예수님이 정말 기뻐하시겠네요.
오늘은 용서에 대해서 한 번 더 묵상하고 싶어요. 내가 용서해야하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일까요? 이 시간에 떠오르는 그 사람과의 일을 한번 예수님 앞에 내려놓아 봐요. 그 사람을 용서하여 주님 앞에서 선한 종이 되겠다고요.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그 사람이 생각나요. 그 사람이 저한테 잘못한 게 있거든요. 그거 이 시간에 용서할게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주님 앞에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기도해주고 도와주고 싶어요. 주님, 저 그 사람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서할래요. 주님도 그 사람이 저한테 잘못한 거 하얗게 지워주세요. 없이 해주세요. 그래서 그 사람을 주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인도해주세요. 그 사람의 연약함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도 그 사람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면서 용서해 줄래요. 이 마음 받아주세요. 주님 사랑해요. 저에게도 기쁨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